자, 두산로보틱스 주주 가족 여러분들 딱딱도사 김대표 돌아왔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네 시 지나고 있고 금요일, 자, 설 연휴 공휴일입니다. 오늘 공휴일인데 제가 쉬는 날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가 있겠죠? 우리가 항상, 그죠? 섹터의 순환을 좀 느끼고 있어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 자, 모든 섹터와 모든 산업은 흐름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작년에 이차 전지가 굉장히 흐름이 좋았죠. 그리고 지금 요새는 어때요? 반도체, 그죠? 반도체 쪽이 굉장히 핫하잖아요. 또 에이아이, 에이아이랑 또 엮여있는 반도체 섹터가 굉장히 인기를 끌었어요. 자, 그러면 이 반도체에서 또 어떤 섹터로 이 수급이 순환이 될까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산업의 어떤 순환 구조를 느끼고 있어야 돼요. 제가 느꼈을 때는 지금 에이아이와 그리고 로봇, 최근에 또 뭐 비만약 이런 것도 인기가 있었는데, 저는 사실 바이오는 바이, 바이오나 헬스케어 쪽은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바이오랑 헬스케어를 투자할 거면 차라리 어, 미국에서 미국 주식을 투자하는 게 더 낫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투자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랑 로봇을 지금부터는 이제 주목을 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두산로보틱스를 제가 사실 상장일부터 이때부터 계속 도와드리면서 되돌림 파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되돌림 파동이 나와줬고, 제가 요 시점부터는 영상을 촬영하지 않았었어요. 주식에너지 영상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러다가 제가 최근에 들어서 요때부터 요때까지 영상을 안 찍다가 이때는 안 찍다가 요때, 요때부터 최근 들어서 영상을 하나 올렸습니다. 그래서 두산로보틱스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올린 이유가 있겠죠? 지금 이제 중요한 순간이 다가왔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두산로보틱스 관련해서 중요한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제는 수급이 들어올 시기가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물론 한 번씩 눌려주면서 갈 수는 있어요. 이렇게 팍 세게 올라가는 어떤 흐름에 다가가지 못했어요. 하지만 저점에서 점차 점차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올 수 있는 어떤 추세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준비를 해야 되고 지금 매집하기 좋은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 굉장히 중요하니까 영상을 마지막까지 보셔야 되고, 영상 시작 전에 우리 주식에너지 채널 아직 구독을 못 눌렀으면 구독 버튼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자, 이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이 연휴에도 이 공휴일에도 계속 이 영상 촬영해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책임감을 가지고 분석 영상 올리고 있는데, 주식에너지 딱딱도사의 어떤 노력과 수고를 알아주신다면 응원하는 마음으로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자, 제가 우리 두산로보틱스 주주분들 분석을 좀 하기 전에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 소통방에서 가족 소통방이라고 두산로보틱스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애초에 옛날에 두산로보틱스를 상장 초기에 영상을 촬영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 좀 도와드리다가 최근에는 두산로보틱스 촬영을 좀 안 했었는데 지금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어떤 흐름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그 영상을 찍을 때마다 두산로보틱스 영상 올릴 때마다 강하게 올라갔거든요. 제가 최근에 영상을 다시 찍기 시작했다는 거는 굉장히 어, 의미 있는 시그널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그만큼 지금부터 제가 예상하는 거는 두산로보틱스가 엘리어트 삼 파동이 나올 수 있는 시기다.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저는 믿고 있는데 그 상황에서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정확한 대응 전략들을 영상에서도 말씀드리지만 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좀 도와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웬만하면 입장하시는 거 좀 권장드리겠고, 입장하시면 제가 오전부터 자, 미증시 브리핑 도와드리면서 정확한 내용들 좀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계속해서 로봇 관련된 이슈들, 그죠? 제가 이때도 날짜가 언제였냐면 이월 칠일이에요. 이월 칠일. 오늘이 이월 구일이니까 이틀 전 로봇 에이아이 종목들 괜찮은 흐름이 나올 수 있다. 그죠? 주목해야 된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과 똑같죠. 그리고 삼성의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수 앞당길 듯, 그러니까 삼성이 사명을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삼성 로보틱스로 바꾸면서 인수합병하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이 로봇주의 전체적인 어떤 흐름에 인수합병 기대감이라든지, 그죠? 수급의 흐름이 좋아질 수 있는 어떤 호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실시간으로 빠르게 전달해드리면서 로봇주의 흐름들을 빨리 파악해 볼 수 있도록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권장드려요. 영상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영상과 더불어서 소통방에 같이 들어오시면 우리가 두산로보틱스 이번에 상승 구간에서 정확한 수익을 낼 수가 있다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지금 여기 입장하신 분들이 지금 몇 명이냐면 팔백 명 가까이 돼요. 팔백 명 가까이. 그래서 입장하시면 제가 가장 중요한 거는 두산로보틱스에 대한 대응을 정확하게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두산로보틱스와 추가적으로 후속주, 추천주를 드리고 있어요. 자, 이 추천주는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들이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알려드린 종목이 있어요. 어떤 종목이냐? 한미 반도체. 자, 이 종목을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사실 작년 시월 이십오일, 시월 이십오일부터 계속 말씀드렸고 투자 기간을 육 개월을 드렸어요. 육 개월. 중장기 종목으로. 제가 이 소통방에서는 중장기 종목도 드리고 단기 추천주 드리고, 그죠? 스윙 종목 드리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중장기 종목으로 드렸던 한미반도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계속 대응 전략들을 좀 드리고 있었어요. 간간히 뭐 월에 한 네 번 정도 대응 전략 드리고 있었고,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때 날짜가 언제였냐, 시월 이십오일 보이시죠? 시월 이십오일이에요. 이때 중장기 종목 추천주 한미반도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두 종목 나갔고요. 이거 잘 보셔야 되는데 투자기간 육 개월에서 일 년인데 몰빵 매수 금지다. 오분할 매수 권장한다. 그리고 하락의 눌림 구간 분할로 매수해라. 정확하게 디테일 있게 말씀드렸죠. 하락의 눌림 구간에서 분할로 사고 그거는 오분할로 사라 말씀을 드렸어요. 자, 한미반도체 잠깐 보시면 어제 상한가 나왔습니다. 목요일 이월 팔일 목요일 상한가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 대박이 났죠. 제가 이걸 언제 추천드렸냐, 시월 이십오일 장 마감되고 추천을 드렸어요. 자, 시월 이십오일이 어디냐 찾아보면 자, 이날이네요. 이날. 이날인데 제가 장이 마감되고 추천했으니까 이십육일부터 매수 기회가 있었죠. 근데 제가 뭐라 했어요? 앞에서 이때가 이십육일인데 제가 하락으로 눌림목 자리가 나올 때마다 오분할 매수하라고 추천해드렸어요. 자, 그럼 하락의 눌림목 자리 어디죠? 요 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그죠? 정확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하락이 나올 때마다 눌림목 자리에서 분할 매수해라. 오분할 매수해라. 총 다섯 번의 오분할 매수 자리가 나왔고 그 이후로 급등 나와줬다. 자, 그래서 이런 추천주를 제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한미반도체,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이미 공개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이 땡땡땡땡은 다른 종목입니다. 다른 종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일월 달부터 밀고 있는 종목이고 이월 한 유월 사이에서 강하게 급등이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종목을 포함해서 총 세 종목 정도, 포함 총 세 종목 정도가 제가 추천주로 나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소통방 입장하시면 이런 종목들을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 종목을 받아보시면 되겠고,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제 번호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오 번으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자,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 거 말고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끝이에요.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 문자와 함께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입장하시면 두산로보틱스를 우선적으로 우리가 엘리어트 삼파동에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전략으로 끝까지 대응을 좀 도와드리면서 후속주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입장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자, 본격적으로 두산로보틱스 보시면, 자, 두산로보틱스가 주가 흐름이 다시 좀 살아나고 있긴 해요. 근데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추세를 바꿨다 보기에는 어려운 자리예요. 그래서 제가 예상하기로는 두산로보틱스는 엘리어트 일 파동 정도는 나와줬어요. 일 파동 나와줬고, 지금 나오는 거는 엘리어트 이 파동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엘리어트 파동이 대부분 이제 오 파동까지 가는 경우들이 많죠. 그죠? 그리고 로봇 섹터가 주요 산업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 파동까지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그래서 조정의 시간은 좀 길어지고 있지만 오 파동은 언젠가는 갈 것이다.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올 차례가 뭐예요? 삼 파동인데, 그러면 지금 나오고 있는 게 삼 파동이냐? 그건 아닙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건 뭐예요? 이 파동의 전개 과정이에요. 자, 이 파동은 쉽게 말해서 무슨 파동이에요? 하락 파동입니다. 하락 파동. 자, 일 파동은 뭐예요? 상승 파동이에요. 엘리어트 파동은 홀수 파동이 상승 파동이고 짝수의 파동이 조정과 하락의 파동이에요. 그죠? 그래서 홀수 파동을 충격 파동이라고 얘기해요. 충격 파동, 충격 파동, 상승의 충격 파동. 자, 그래서 이번에 나올 게 이제 삼 파동인데 그 전에 이 파동이 아직 안 끝났어요. 왜? 하락 파동은 특징이 있습니다. 하락의 A 파동, 그리고 하락에서 반등의 B 파동, 그리고 하락의 C 파동이 나와줘요. 근데 이 C 파동이 제가 그림을 이렇게 그렸지만 여기까지 깊게 안 파일 수도 있겠죠. 대략적으로 뭐 이런 식으로 짧게 파일 수도 있어요. 그죠? 지금 정도 자리 수준으로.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A, B, C 파동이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그러면 지금 나오고 있는 건 뭘까요? 저는 이 중에 하락 파동 중에 B 파동을 보고 있는 거예요. B 파동. 근데 한 가지 다인 거는 지금 하락의 이 파동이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라고 했죠? 엘리어트 삼 파동이에요. 엘리어트 삼 파동. 자, 엘리어트 파동에서 가장 강력한 게 바로 이 삼 파동입니다. 삼 파동은 일 파동보다 더 많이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올해 로봇 섹터가 왜 기대가 되냐면 이 주가의 흐름상 그리고 산업의 흐름상 이 로봇으로 수급이 쏠릴 것 같다는 어떤 느낌, 그 촉이 굉장히 강하게 오는 거예요. 물론 에이아이랑 같이 움직이겠죠. 같이. 같이 움직였을 때는 에이아이가 좀 더 주목을 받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전 로봇도 대장주격의 로봇주들은 반드시 봐야 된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자, 이 로봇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결국에 에이아이를 만드는 이유도 로봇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에이아이를 만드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발전하게 되면 로봇주들도 같이 관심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재작년에도 그랬어요. 재작년에 에이아이 종목들이 좋았을 때, 그죠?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이천이십삼 년 초까지 에이아이 종목들이 좋았을 시절에 로봇주들도 같이 움직였습니다.
기억나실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번에 로봇과 에이아이가 동반 어떤 성장을 이뤄낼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번 상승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매도의 기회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이런 고점에 물리신 분들은 굳이 매도할 필요가 없겠죠. 오히려 저점에서 내려왔을 때 매수 타이밍을 노려보는 게 맞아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V자로 이렇게 반등이 나온다? 이거는 좀 어려울 거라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이거를 내려오는 과정에서 어떤 반등 한번 제대로 없이 그냥 쭉 내려왔기 때문에, 그죠? 어떤 반등을 제대로 준 적이 없어요. 요 정도의 반등 가지고는 이거를 사, 상승의 비파동, 반등의 비파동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금 나오고 있는 이 파동이 어, 반등의 비파동이다. 좀 이렇게 좀 인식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떨어지는 파동에서 우리가 C파동의 저점을 좀 잡아볼 필요가 있겠죠. 그때 우리가 물량을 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예요. 왜냐면 C파동이 다 나오더라도 그냥 끝났으니까 다 올라가자, 이게 아니에요. 여기서 B파동, C파동 나오고 바닥을 좀 다져주면서 이렇게 갈 거예요. 그죠? 그래서 다져주는 시간에 우리가 저점을 몇 차례 확인하는 자리가 나온다면 매수에 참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의 전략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산업의 흐름상 사실 이 차 전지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추세적 상승은 좀 어려워요. 냉정하게. 대신 변동성 있는 상승은 가능하겠죠. 변동성 있는 단기 상승. 단기 상승은 가능하다. 그러면 추세적 상승이 올 수 있는 섹터는 뭐가 있냐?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 저는 반도체, 로봇, 에이아이, 거기다가 좀 부가적으로 메타버스, 그리고 비만약, 요 정도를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비만약은 뭐 헬스케어 쪽에 포함이 되죠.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잘 파악하고 이 섹터 안에서 돈 벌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두산 로보틱스예요. 지금 로봇 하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많이 집중을 하는데, 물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에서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집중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죠? 근데 실질적인 대장주는 누굴까요? 두산 로보틱스예요. 왜? 해외 글로벌 삼 위 정도에 해당되는 capa를 가지고 있고 해외 수주량이 많기 때문에 사실 레인보우랑 두산 로보틱스랑 맞다이를 떴을 때 실적 부분에서도 이길 수 있을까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절대 못 이깁니다. 그죠? 두산 로보틱스의 capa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따라갈 수는 없어요. 둘이 맞다이 떴을 때는, 정정당당하게 붙었을 때는 사실 상대가 안 됩니다. 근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이라는 이 큰 기업이 뒤에서 버텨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목을 받는 거고, 두산 로보틱스는 로봇주 기업의 순수 그 자체로 자기 자신이 기업에 대한 모멘텀과 valuation을 높여가면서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두산로보틱스가 사실 실질적인 대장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그래서 지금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 로보틱스에 대한 어떤 모멘텀으로 일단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삼성이 인수합병하면 사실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아니라 삼성 로보틱스가 되기 때문에 두산 로보틱스의 아주 큰 경쟁자가 될 수 있어요. 그죠? 막대, 막대한 경쟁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가 지금은 좀 우위에 있지만 삼성 로보틱스 따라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지금 현재를 놓고 보고 향후 일 년, 이 년을 놓고 봤을 때는 두산 로보틱스가 대장주임을 그 누구도 부정할 수는 없다. 그죠? 그래서 이 종목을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기술적으로 본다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점 한번 잡았고 한 번 정도 이십일선 뚫어주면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 다음에 만약에 꺾이게 되면 아, 이거 비파동이구나, 좀 더 꺾일 수 있겠구나 느끼시고 단기로 들어오신 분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도를 해야겠죠. 근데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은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번 내려갔을 때 다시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시는 게 더 좋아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이해가 잘 되셨다면 딱딱 이해가 잘 됐음, 머릿속에 쏙쏙 잘 들어왔음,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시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소통방에서 두산로보틱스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을 실시간으로 좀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실시간 대응을 좀 받으시고 지금 해외 로봇과 에이아이 섹터의 흐름을 빨리 파악해 볼 수 있도록 제가 실시간 브리핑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두산로보틱스 대응과 더불어서 제가 후속 추천주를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종목들까지 미리미리 받아보시기 바라겠고요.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주식에너지 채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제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이팔일 사육칠구 번호로 간단하게 소통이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주시고요. 자, 문자와 더불어서 영상의 댓글로 우리 가족분들의 핸드폰 번호 마지막 끝 네 자리 숫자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 문자와 댓글을 확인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릴 거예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